자, 삼촌가 노래 불러줄게. A B C D E F G. 알렉스, 자니? 어디 간 거야? 알렉스!
마슈토이.
3, 2, 1, 고션. 3, 2, 1, 고션. 이기라! 박살내줘! 비닉스! 이기라!
오, 우리 앨리스 무슨 게임 하지?
이기라!
이런 거 너무 공격적이야. 안 좋아, 안 좋아.
이기라!
애기는 이런 거 갖고 놀아야지. 뽀로로 치판. 자, 여기다가 도장을 찍을 수 있고 공부도 돼요. 2 더하기 2 뭐지? 아, 너 알아? 너 모르지? 아, <laughs> 그림까지 그림 막 그리고 나서 딱 이렇게 지우고 없어졌어. 다시 공부를 되고 너무 재밌지? 그지? 알리스 어디 갔지? 알리스!
우와, 재밌다. <laughs> 마슈 바보.
알리스! 아야, 왜 자꾸 이런 거 봐? 마술사는 재밌지만 그래도 애기는 공부해야지. 공부, 공부. 자, 그렇지, 이거 봐야지. <laughs> 아, 이런 거 봐. 재밌어. 아이고, 호랑이, 호랑이. 아우, 어허, 하마, 하마. 아우, 아우, 코끼리. 기린, 기린. 아, 기린. <laughs> 아, 너무 재밌지 않아, 앨리스? 또 없어졌어. 알리스! 어, 쭉 됐어, 쭉 됐어. 알리스, 쭉 먹자. 알리스, 쭉 먹자. 어, 알리스 또 어디 갔지? 알리스? 아, 알리스? 어? 알리스? 없네? 알리스? 아, 여기도 없잖아. 아, 어디 간 거야, 알리스 진짜. 아, 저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알리스, 너 이런 거 나 먹고? 자, 내라.
알리스! 자, 알리스 쭉 먹자. 쭉 얼마나 맛있는데. Yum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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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 한 입만 먹자. Nope. 알리스, 너 이걸 얼마나 맛있는데. Yummy yummy yummy. 알리스 너? 아, 나 참 시간이다. 자, 알리스 잠자자. 아이고, 푹 자. 삼촌가 노래 불러줄게. A B C D E F G H I J K L M N. 알리스 자니? 알리스 또 없어졌어. 알리스, 알리스. 헉, 잠깐만. 무슨 소리지? 헐. 알리스, 너 뭐해?
잠시만 정말로 게임하고 싶다고.
게임해? 무슨 게임? 자, 점프, 점프, 여기 점프. 아, 나도 같이 할래, 그럼. 자, 내가 할게.
잘 좀 조종해.
알았어. 점프.
점프. 아니, 점프하지 마. 그 불이 있는 곳이 불이 나무는 점프 못해.
피해야지. 공격. 알았어. 아싸, 이겼어, 야!